오늘은 1956년 와다니족 창끝에 무참하게 살해당한 젊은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짐 엘리엇은 명문 휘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아주 촉망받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그가 미국에서 개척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큰 교회의 목회자가 될 거라고 그렇게 기대했지요. 그러나 짐 엘리엇은 하나님의 뜻을 부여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끝에 그의 약혼녀였던 엘리자베스 엘리엇과 함께 에콰도르 밀림에 인디안 선교를 위해서 떠나게 됩니다. 그곳 인디언들에게 아마존 정글 속에 있는 가장 잔인하고 잔혹하기로 유명한 부족의 이야기를 들어요. 바로 와다니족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와다니족과 에노메나니족, 이 두 부족은 세대의 세대를 걸친 오랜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이 두 부족에게는 중요한 신념이 있었는데요. 상대 부족이 내 아버지를 죽이면 그 아들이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피해 복수를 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신념이었습니다. 이 신념 때문에 이 두 부족은요, 복수에 복수를 잇는 끝도 없는 피해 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서로를 살육했는지 정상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가족을 부양하고 정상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죽는 남자가 하나도 없는 그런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부족의 남자는 다 하나같이 서로의 창끝에 찔려 죽게 되는 그것이 일반적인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니 두 부족 어느 하나 예외 없이 복수를 위해 살게 된 그러한 부족이 바로 이 두 부족이었습니다. 인디언들을 통해 이 부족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짐 엘리엇과 그의 동료 선교사들이 이들 부족에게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하는 사실을 통감해요. 그리고 작은 경비행기 하나를 타고 와다니족이 살고 있을 법한 정글 위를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들을 발견해요. 처음에는 비행기 위에서 이들에게 어떤 식량 같은 그런 선물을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이런 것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서로 멀리서 교류를 이어가다가 이 선교사들이 직접 와다니족을 만나야겠다고 마음을 먹어요. 그리고 5명의 선교사가 작은 경비행기에 몸을 싣고 와다니족이 살고 있는 강가에 비행기를 착륙시킵니다. 그곳에 캠프를 꾸리고 와다니족이 오기를 기다리며 5일간을 지냈습니다. 드디어 와다니족 사람들이 이 선교사들에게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서로를 탐색하는 시간을 조금 보냈지만 이들은 언어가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사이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와다니족이 이들을 오해했습니다. 오해를 시작하자 와다니족이 돌변해서 창을 휘두르기 시작해요. 그날 그곳에서 와다니족의 창 끝에 5명의 젊은 선교사가 무참하게 살해를 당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들의 주머니에 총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들을 보호할 최소한의 무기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교사들은 그 총을 끝끝내 꺼내지 않고 그냥 이 무자비한 원주민들의 창에 찔려 죽기를 결단합니다. 이 사실이 미국에 알려졌어요. 미국 내 여론이 들끓기 시작합니다. 당시에 라이프지는 이들의 죽음에 분노하며 이것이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 그렇죠. 이제 막 현장에서 사역을 시작한 20대 후반의 젊은 선교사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해본 게 없어요. 그런데 무참히 죽임을 당한 거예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것은 분명한 낭비입니다. 무모한 젊은이들의 심각한 실패입니다. 얼마나 아까운 낭비입니까? 그런데 짐 엘리엇의 아내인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이 라이프지 기자에게 이렇게 말해요. 남편의 죽음을 낭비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제 남편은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준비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남편은 꿈을 이루었습니다. 실제로 짐 엘리엇이 붙잡고 살았던 문장이 있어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그는 이 문장을 일기장에 적어놓고 주님과 같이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처럼 한순간 삶을 불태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짐 엘리엇의 순교 이후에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간호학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남편을 죽인 그 와다니족에게 다시 찾아가요. 그녀뿐만 아니었어요. 이 5명의 선교사 부인들이 다 함께 이 자기들의 남편을 무참하게 죽인 와다니족에 다시 찾아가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을 돕고 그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에노메나니족 사이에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을 때도 이들이 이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극진히 돌보아서 살려냅니다. 훗날 와다니족의 족장 민카예가 자신이 죽인 네이트 선교사의 아들을 만나요. 여러분, 이들이 평생 가지고 있었던 신념이 뭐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죽이면 그 아들이 나를 죽일 거라고 하는, 그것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었어요. 민카예는 자기가 평생 동안 가지고 있었던 신념에 따라서 네이트 선교사의 아들인 스티브 네이트에게 바로 내가 네 아버지를 찔러 죽인 사람이라 고백합니다. 이것은 어떤 고백이었는가 하면 스티브 네이트의 손에 내가 죽기를 각오한 거였어요. 여러분, 이 스티브가 어떻게 했을까요? 스티브는 민카예를 용서합니다. 만일 이 5명의 젊은 선교사의 순교가 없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랫동안 서로를 적유로 규정하고 끊임없이 복수에 복수를 이어가던 이 두 부족이 서로 화해할 수 있었을까요? 정말로 이 젊은 선교사들의 죽음은 낭비입니까? 믿음의 사람에게 성공과 실패는 과연 뭡니까? 우리는 무엇을 성공이라고 부르고 무엇을 실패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기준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기준을 타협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람은 무너지고 정체성을 잃어버려요. 이 기준이 무너지면 아무리 놀라운 부흥을 맛본 교회라고 해도 결국에는 알맹이는 없는 껍데기만 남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에요.
유대 왕국사에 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성공한 왕으로 평가하고 있는 왕들은 몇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왕국사 전체를 평가하는 기준처럼 서 있는 인물이 바로 다윗이에요. 그래서 열왕기상하는 유대의 왕들을 평가할 때 다윗의 길을 행한 왕 또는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은 왕, 이렇게 평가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기준이었습니다. 과연 성경의 관점으로 다윗이 이룬 성공은 어떤 성공이었을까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24장과 26장입니다. 사무엘상 24장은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살고 있을 때의 장면이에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몸을 피신하고 있을 때 사울이 다윗을 잡아 죽이겠다고 군사 3,000명을 이끌고 그 광야를 수색하러 나옵니다. 광야를 수색하던 사울이 큰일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굴 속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굴에 쪼그려 앉아 큰일을 보기 시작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굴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깊은 곳에 숨어 있던 굴이었죠. 그 굴 깊은 곳에서 저 앞에 쪼그려 앉아 있는 사울 왕의 뒷모습을 봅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말해요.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날이 그날이니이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지금 사울을 죽여야 합니다. 이런 말이죠. 이 말을 들은 다윗이 조용히 조용히 사울왕의 뒤에 다가갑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당연히 다윗이 사울왕을 단칼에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죠. 다윗이 칼을 한 번만 휘두르면 이 도피 생활은 끝이 나고 다윗은 왕으로 등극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울왕의 등 뒤로 조용히 다가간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의 겉옷자락을 살짝 베어서 돌아옵니다. 이 장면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여러분, 다윗이 그 행동조차도 마음에 찔려 했다는 거예요. 다윗의 이러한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하들에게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이를 다 보고 굴 밖으로 사울이 나가자 그때서야 다윗이 뒤를 따라 나가서 사울 왕을 부릅니다. 그리고 옷자락을 흔들어 보이며 자기의 충심을 확인시켜요. 사울이 감동합니다. 감동한 사울이 네가 나보다 의롭다 그러면서 군사를 이끌고 다 이끌고 돌아가요. 그런데 사무엘상 26장에 가면 똑같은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배경은 십광야였죠.
다윗은 이번에도 똑같이 사울왕을 용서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다윗이 두 번이나 사울을 선대하고 선처를 호소했지만 사울은 그때뿐이에요. 변하지 않아요. 끝끝내 다윗을 향한 그의 적개심을 이겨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윗의 행동은 어리석죠. 답답하지요. 뭐 사울만 기름 부음 받은 왕입니까? 자기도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여러분, 이 다윗의 행동은 실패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의 이러한 행동이 왜 일어났는가? 왜 다윗은 이렇게 답답한 실패 같은 행동을 하고야 말았는가? 그 행동 이면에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신명기 17장의 말씀이에요. 신명기 17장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다윗이 사울 왕에게 함부로 행동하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 있죠. 비록 사울은 타락하고 변질되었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셨다고 하는 그 권위에 굴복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는 사울에게 함부로 행동하지 않아요. 다윗은 자기의 정치적 판단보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앞에 두고 더 우선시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장면을 보면 훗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국내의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황을 다 평정합니다. 그리고 주변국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영토를 확장해 가요. 다윗 이전까지 이 이스라엘은 항상 약자였어요. 블레셋, 모압, 에돔, 암몬, 아람 이 나라들이 쳐들어오면 그냥 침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노략해 가면 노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겨우 가까스로 방어전에 성공하면 그게 이스라엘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성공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달랐어요. 주변국들을 완전히 제압하고 압도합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8장 6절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셔요. 이 승리의 기록들이 사무엘하 8장부터 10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다윗이 승리에 취하지 않으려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가를 발견하게 되죠. 사무엘하 8장 4절 말씀에 그에게서 그는 아람 연합군의 왕 하닷에셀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닷에셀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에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윗이요, 아람 나라들 연합군의 왕이었던 이 하닷에셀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때 다윗이 포로로 잡아들인 이 사람들, 또 마병의 숫자가 얼만큼이었냐면 마병 1700명, 보병 2만 명. 그런데 다윗의 다음 행동이 조금 이상해요. 말과 병거는 당시 최고로 발달된 전쟁 무기입니다. 군사력을 측정할 때 마병이 병마가 몇 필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었던 시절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1700명 규모의 마병, 그러니까 병마 1700필입니다. 그것을 빼앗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병거를 이끌 100필을 남기고 나머지 전부 말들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립니다. 1600필의 말의 힘줄을 끄는 거예요. 여러분, 발의 힘줄을 끊었다는 것은 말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능, 빨리 달려가는 거죠. 이거를 못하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된 병마의 기능을 모두 정지시키고 마비시켜버린 거예요. 발의 힘줄이 끊긴 말은 고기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이미 병마로 훈련된 말들을 모두 군대에 그대로 편입시켰다면 엄청난 전력 증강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이러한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 것인가? 역시 그 답이 신명기 17장에 있어요. 신명기 17장 16절에 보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왕을 얘기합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이 당시에 병마와 병거는 대표적인 공격용 무기예요. 침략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필요한 무기입니다. 많을수록 좋아요. 그런데 다윗은 공격용 무기의 확보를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신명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다윗은 전쟁을 통해 얻은 이 노략물, 또 주변국에서 얻은 조공, 이것을 개인 재산으로 삼지 않고 전부 여호와께 헌납합니다. 사무엘하 8장 11절 12절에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당시에는 전쟁에서 노략물을 얻거나 조공을 받으면 그 전쟁에서 공을 세운 신하들에게 일부를 나눠주고 나머지는 전부 왕의 개인 재산으로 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것을 개인 재산으로 편입시키지 않고 모두 여호와께 헌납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왜 그랬는가? 신명기의 말씀을 따라서 한 행동이에요. 신명기 17장 17절 말씀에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요, 성경은 무엇을 다윗의 성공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무엇이 다윗의 성공인가요? 그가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었기에 그는 성공한 왕입니까? 주변국들 눈치 보며 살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강대국이 되어서 주변국들 위에 압도하는 나라가 되었기에 다윗은 성공한 왕인가요? 아닙니다. 다윗의 성공은 말씀의 성공입니다. 그가 말씀에 순종할 때 성경은 그의 행하는 모든 일이 성공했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나눴던 짐 엘리엇 선교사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사실 선교사로서 이룬 것이 별로 없어요. 자신이 마음에 품은 그 아마존 밀림의 포악한 부족, 그들을 정탐하기 위해서 떠났던 그 첫 번째 여행에서 무참하게 창에 찔려 죽고 맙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세요. 이 얼마나 허망한 죽음입니까? 라이프지 기자의 평가대로 이것은 낭비죠. 얼만큼 낭비입니까? 이것은 완전한 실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의 가슴 속에 폭력으로 물들어 살고 있는 그 폭력의 사슬에 묶여서 복수의 복수를 이어가며 복수가 삶의 이유인 이 부족이 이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애끓는 심장이 짐 엘리엇의 가슴에 있었던 거예요. 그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는 그 부족을 마음에 품고 그들을 위해서라면 죽기를 각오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이 이런 거예요. 주여, 필요하시다면 제 목숨까지 가져가십시오.
주님, 제 피를 사용하옵소서. 이게 짐 엘리엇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서도 그들의 죽음이 헛된 죽음일까요? 허망한 실패일까요? 하나님도 짐 엘리엇의 죽음을 향하여 야, 너 왜 그렇게 허무하게 죽었니? 이렇게 평가하실까요? 믿음의 사람에게 성공은 얼마나 크게 확장했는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가, 얼만큼 이름을 떨쳤는가, 이런 기준들에 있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얼마나 선한 일을 했는가, 이런 기준도 믿음의 사람의 성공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성공이 있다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묶여서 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의 삶은 이 땅에서 평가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의 인생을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평가에 목숨을 거시겠어요? 여러분에게 정말로 중요한 평가는 누구의 평가입니까? 세상의 평가입니까? 사람들의 평가입니까? 동료들의 평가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주 하나님의 평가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평가에 목을 걸고 사는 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다 실패한 믿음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주여, 내 인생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가서 평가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오직 말씀에 묶인 사람이 되어 보십시오. 세상은 무슨 수를 써도 만들어낼 수 없는 거룩과 영광의 빛이 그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비춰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공과 실패의 기준을 바르게 세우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성공입니까? 또 무엇이 실패입니까? 오직 주님의 말씀에 묶여서 행한 모든 것은 성공이요, 그렇지 않은 것은 실패입니다. 믿습니까? 인정하십니까? 오직 말씀대로 행한 일은 성공이요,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일은 실패입니다. 맞습니까? 인정하세요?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말씀에 묶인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그 일을 행하는 것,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 그것을 행하는 것, 그것을 인생의 성공으로 삼고 내 인생은 이 땅에서 평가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은 오직 내 인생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 가서 평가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시는 말씀에 묶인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